암 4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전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새벽 5시 알람이 울립니다. 저는 침대에서 일어나 옷을 입습니다. 아내는 잠결에 몸을 뒤척이지만 눈을 뜨지 않습니다. 거실을 지나 현관으로 향합니다. 첫째 아들 방에서는 희미한 모니터 불빛이 새어나옵니다. 밤새 게임을 한 모양입니다. 문을 닫고 계단을 내려갑니다. 주차장에 세워둔 택시에 시동을 겁니다. 핸들을 잡는 순간 하루가 시작됩니다. 저는 개인 택시 기사입니다. 올해로 55입니다. 아직 은퇴를 생각할 나이는 아닙니다. 주변 동료들을 보면 60이 넘어서도 핸들을 잡고 있습니다. 저 역시 앞으로 최소 10년은 더 일해야 합니다. 집에는 30살, 28살 아들 둘이 있습니다. 둘 다 성인이지만 그 어느 쪽도 생계에 보탬이 되지 않습니다. 첫째는 집에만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뒤 몇 번 취업을 시도했지만 번번이 떨어졌습니다. 그 이후로는 아예 나가지 않습니다. 방에서 게임을 하거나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밥도 방에서 먹습니다. 아내가 가져다 줍니다. 둘째는 반대입니다. 밖으로만 돕니다 하는 일은 없습니다. 친구들이랑 어울려 놀고 술 마시고 돌아다니다가 꼭 사고 하나씩 만들어 옵니다. 싸움이 나면 합의금, 돈이 필요하면 대출, 이자는 감당도 안 되는 수준이었고 그 빚은 결국 전부 제가 떠안았습니다. 아내는 늘 말했습니다. 자기도 답답하고 미칠 것 같다고. 그런데도 끝은 항상 같았습니다. 아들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 제가 뭐라고 하면 아내는 먼저 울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더 이상 말을 이어가지 못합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만 해도 그저 평범한 가정이었습니다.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일했고 아내는 집을 지켰습니다. 아들들도 학교에 다니고 친구들과 어울리며 자랐습니다. 특별할 건 없었지만 그게 다였으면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이 집은 저 혼자서만 굴러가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몇 달 전부터 몸이 자주 붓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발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유 없이 피곤했고 운전 중에도 어지러움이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55이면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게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어느 날은 운전 중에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잠시 차를 세우고 숨을 고르고 나서야 다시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손님을 다 내려드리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냥 과로겠거니 며칠 쉬면 괜찮아지겠거니 여겼습니다. 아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별일도 아닌데 괜히 신경 쓰게 할 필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병원에서 기본 검사를 받았습니다. 의사가 제 검사 결과를 보더니 표정이 굳었습니다.
정밀 검사 받아보셔야겠습니다. 혈액 수치가 정상이 아닙니다. 큰 병원에서 제대로 검사 받으세요.
의사가 건넨 소견서를 받아들었습니다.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아내는 거실에 앉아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소견서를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습니다. 병원까지 갈 일은 아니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괜히 겁먹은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자 몸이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숨이 차고 어지러움이 잦아졌습니다. 결국 큰 병원에 갔습니다.
검사 일정 잡아드릴게요. 그런데 환자분, 이 검사는 하루 입원하셔야 합니다.
하루요?
네, 조직 검사랑 영상 촬영이 여러 가지라서요.
하루를 비운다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택시 일을 쉬면 그날 수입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내한테 뭐라고 설명할지도 막막했습니다. 시간 될 때 다시 오겠습니다. 병원을 나왔습니다. 다음에 가지 뭐. 몇 주가 흘렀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는데 제 얼굴이 낯설었습니다. 눈 밑이 푹 꺼져 있었고 안색이 흑빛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다시 병원에 전화했습니다. 가장 빠른 날로 잡아주세요. 검사를 받았습니다. 피를 뽑고 영상을 찍고 조직 검사도 받았습니다.
결과는 2주 후에 나옵니다.
그 2주 동안 저는 평소처럼 택시를 몰았습니다. 손님을 태우고 목적지까지 데려다주고 다시 빈 차로 거리를 돌았습니다. 여전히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불안이 스쳤습니다. 신호 대기 중에 손님을 기다리는 동안 문득문득 소견서에 적힌 글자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럴 때마다 고개를 저었습니다. 에이, 설마. 결과 확인일이 다가왔습니다. 그날도 저는 혼자 병원에 갔습니다. 아내에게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기실에 앉아 있는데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름이 호명됐습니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의사는 모니터를 보며 한참 말을 이어갔습니다. 혈액 수치 이야기, 검사 결과, 영상 소견. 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알지도 못한 채로 잠깐 침묵이 흐른 뒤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혈액암입니다.
귓속이 웅웅거렸습니다.
이미 4기까지 진행됐습니다.
의사 목소리가 물속에서 들리는 것처럼 멀게 느껴졌습니다.
이 암은 진행이 빠른 편입니다. 처음 오셨을 때 바로 검사 받으셨더라면
말끝을 흐렸습니다. 그 침묵이 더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완치는 어렵습니다. 항암 치료로 진행 속도를 늦추는 게 목표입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시간 될 때 오겠습니다라고 말했던 그날이 떠올랐습니다.
당장은 병상이 없습니다. 자리 나는 대로 빠른 시일 안에 연락드리겠습니다.
병원을 나왔습니다. 주차장에서 차에 올랐습니다. 시동을 걸었지만 출발하지 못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혈액암 4기. 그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무 일도 없다는 얼굴을 하려고 애썼습니다. 아내가 거실에서 나왔고 저는 괜히 옷부터 벗었습니다. 몇 번이나 말을 꺼낼까 하다 말고 한참을 그렇게 망설였습니다. 더 미룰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나 암이래. 아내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혈액암 4기. 아내가 주저앉았습니다. 바닥에 털썩 앉아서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이 현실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암 4기라는 말이 제 인생에 일어난 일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저 드라마에서만 나오던 이야기 같았습니다. 며칠 뒤 암보험금이 나왔습니다. 7천만 원. 통장 잔액을 확인하는데 그제야 손이 떨렸습니다. 병원에서 들은 말들보다 이 숫자가 더 현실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이 돈은 축하금도 행운도 아니라는 걸. 이 돈은 제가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증명해주는 돈이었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가려고 일어났습니다. 거실을 지나는데 둘째 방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불이 꺼져 있었지만 안에서 목소리가 났습니다. 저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진짜 7천이나 나왔어.
둘째 목소리였습니다.
어둘이 얘기하는 거 들었어.
첫째 목소리였습니다.
대박, 죽지도 않았는데.
암보험이 그렇대. 진단금으로 나오는 거래.
와, 그럼 그거 아빠 뭐 할 거래?
치료비 쓰고 나면 남지 않겠냐.
저는 그 자리에 서서 숨을 죽였습니다.
엄마는 뭐래?
나중에 물어봐야지.
저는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입원 날짜가 다가왔습니다. 짐을 쌌습니다. 아내가 옆에서 묵묵히 속옷을 개켜 넣어줬습니다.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걱정 마. 괜찮을 거야. 제가 먼저 말했습니다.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항암 1차가 시작됐습니다. 팔에 링거 바늘을 꽂고 항암제가 천천히 들어왔습니다. 몇 시간 뒤부터 몸이 이상해졌습니다. 속이 뒤집히고 머리가 지끈거렸습니다. 화장실에서 토했습니다. 뱃속이 텅 빌 때까지 토했습니다. 며칠 뒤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베개 싯에 수북이 쌓였습니다. 손으로 머리를 쓸면 한 움큼씩 뽑혔습니다. 거울을 보지 않았습니다. 2차, 3차 항암이 계속됐습니다. 몸무게가 10kg 가까이 빠졌습니다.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은 낯선 사람 같았습니다. 입맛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물만 마셔도 속이 뒤집혔습니다. 8차 항암이 끝나고 의사가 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통원 치료로 전환하겠습니다.
목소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주 1회 병원 오시면 됩니다.
나아진 게 아니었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더 이상 입원 치료가 의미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거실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첫째 방에서는 게임 소리가 들렸습니다. 둘째는 밖에 나가 있었습니다. 며칠 뒤였습니다. 집 앞 주차장에 들어서는데 낯선 차가 한 대 서 있었습니다. 새 차였습니다. 번호판도 새 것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둘째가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밖에 차 누구 거야? 둘째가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그게 제 거요.
네, 차.
리스요. 취업 준비하려면 차가 있어야 해서요.
저는 신발을 벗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내가 부엌에서 나왔습니다. 얼굴이 굳어 있었습니다. 명의가 누구야? 둘째가 대답했습니다.
엄마요.
저는 아내를 봤습니다. 아내는 눈을 피했습니다. 취직하려고 차 사는 놈이 어딨냐.
이번엔 진짜 취업한대. 면접 다니려면 차가 필요하대.
아내가 말했습니다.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월 얼마야?
80만 원이요.
둘째가 대답했습니다. 80만 원을 내가 낸다고?
네, 제가 벌게요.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날 밤 아내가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미안해, 어쩔 수가 없었어. 애가 계속 졸라서. 그리고 당신 아프잖아. 애들이라도 정신 차려야 할 것 같아서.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보험금 나온 뒤로 둘째가 집에 자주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가 생겼습니다. 아내의 명의로 제 허락도 없이 병원 치료는 계속됐습니다. 주 1회 병원에 가서 항암 주사를 맞았습니다. 혼자 갔습니다. 혼자 돌아왔습니다. 대기실에 앉아 있으면 가족들과 함께 온 환자들이 보였습니다. 아내가 휠체어를 밀어주고 자식이 손을 잡아주고 그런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치료가 끝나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몸이 무거웠습니다. 항암 부작용으로 온몸이 쑤셨습니다. 침대에 누워 가만히 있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의사는 남은 시간을 집에서 편히 보내시라고 했습니다. 통원 치료도 이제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면역력이 약하니 무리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통증이 심해지시면 호스피스 병동도 고려해 보세요.
의사가 조심스럽게 덧붙였습니다. 집에서 쉬는 동안 저는 집 안 분위기가 달라진 걸 느꼈습니다. 제가 거실에 나가면 대화가 멈췄습니다. 제가 방에 들어가면 다시 소곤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내와 둘째, 아내와 첫째, 그렇게 자주 무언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느 날 밤, 자다가 깼는데 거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이번 달 리스비 줄 수 있어?
돈이 없는데.
아빠 통장에 있잖아.
그건 아빠 치료비.
이제 치료도 안 받잖아. 설마 다 쓴 건 아닐 거 아니야.
저는 가만히 듣고 있었습니다.
엄마, 나 일 구하려면 차가 있어야 한다니까. 리스비 못 내면 차 뺏긴다고.
알았어, 내가 얘기해 볼게.
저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둘째가 리스비가 밀렸나 봐.
그래서
80만 원만 좀.
저는 아내를 봤습니다. 일은 구했어?
아직은. 근데 차가 있어야 면접을 다닌대.
지난달에도 그랬잖아.
이번엔 진짜래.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그냥 두면 차 빼앗기잖아. 그럼 더 큰일 나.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80만 원을 줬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가다가 아들들 방에서 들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빠 보험금 얼마 남았대?
둘째 목소리였습니다.
몰라, 나도.
첫째가 대답했습니다.
근데 또 악화되면 병원 오라던데. 그때 또 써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아까비. 이제 안 아팠으면 좋겠다.
근데 의사가 완치는 어렵다던데.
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둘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저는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언제 죽을지가 아니라 그 전에 돈을 얼마나 쓸지만 궁금한 거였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렇게 흘러갔습니다. 별다를 것 없었습니다. 가끔 몸이 아프다가도 괜찮아지곤 했습니다. 집에 있고 누워있고 텔레비전을 보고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갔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치료비, 생활비로 적지 않은 돈이 빠져나가 있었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대로면 제 병보다 먼저 돈이 끝나겠다는 걸. 어느 날 집에 혼자 있었습니다. 아내는 마트에 갔고 첫째는 방에 있었고 둘째는 밖에 나가 있었습니다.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TV를 봤습니다. 화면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숨을 쉬고 있고, 걷고 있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집에서는 이미 끝난 사람 취급을 받고 있었습니다. 관심은 제 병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통장에 얼마가 남았는지, 언제까지 버틸 수 있는지, 그것뿐이었습니다. 정리 중인 존재였습니다. 밤이 됐습니다. 아내가 저녁을 차렸습니다. 식탁에 둘이 앉아 밥을 먹었습니다. 첫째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둘째는 아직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많이 먹어 기운 내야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숟가락을 들었지만 입맛이 없었습니다. 억지로 몇 숟가락 떴습니다. 밥을 다 먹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에 누워 창밖을 봤습니다. 어둠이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대로 있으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돈은 계속 나가고 있었습니다. 치료비도 앞으로 더 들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도 제 자식들이었습니다. 미운 것도 자식이고 한심한 것도 자식이었습니다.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다시 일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택시에 올랐습니다. 오랜만이었습니다. 시동을 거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핸들을 잡았습니다. 익숙한 감촉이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한 시간만 운전해도 허리가 아팠습니다. 2시간이 지나면 어지러웠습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손님을 태웠습니다. 가끔 너무 힘들 때는 병원에 들렀습니다. 진통제를 처방받고 돌아왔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집에서 쉬셔야 합니다. 돌아다니시면 안 됩니다.
면역력이 너무 약한 상태예요.
하지만 저는 병원을 나와 다시 택시를 몰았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거실에 첫째가 누워 있었습니다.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서 핸드폰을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섰습니다. 너 뭐 하냐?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럼 일 찾아봐.
찾아봤는데 없어요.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30살이 넘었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냐?
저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암 걸린 네 아빠도 지금 돈 벌러 나가는데 너는 거기 누워서 핸드폰만 보고 있어? 첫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네 애비 암말기야. 그런데도 나는 매일 택시 몰아. 왜? 너희들 먹여 살리려고?
죄송해요.
죄송하다고만 하지 말고 나가서 뭐라도 해. 제발. 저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오랜만에 크게 화를 냈습니다. 첫째는 움찔했습니다. 아내가 부엌에서 뛰어나왔습니다.
왜 그래? 애한테 왜 소리를 질러?
소리를 안 지르면 어떡해?
애도 힘든 거야.
나는 안 힘들어? 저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침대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밖에서 아내가 첫째를 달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괜찮아. 아빠가 요즘 많이 힘드셔서 그래. 신경 쓰지 마.
한숨이 나왔습니다. 며칠 뒤 동네 형님을 만났습니다. 택시 동료였습니다. 60이 넘었지만 아직도 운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그냥 그렇게 삽니다.
몸은 괜찮고?
그럭저럭요. 형님은 저를 한참 보다가 말했습니다.
야, 솔직히 말해. 그 집에 있는 놈들이 진짜 네 자식 맞아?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30이 넘었는데 집에서 놀고 돈 한 푼 안 벌면서 차는 버젓이 뽑아. 그게 사람이냐? 아니 진짜. 지 아버지 암 걸린 거 알면서도 저럴 수가 있어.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아버지가 매일 돈 벌러 나가는데 멀쩡한 놈들이 집에 처박혀 있는 게 말이 돼. 자식 도리라는 게 있지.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내 말 들어. 그냥 와이프랑 둘이 살아. 애들은 버려. 이미 다 컸어. 스스로 알아서 살아야지.
형님 말이 맞습니다.
맞는 줄 알면 왜 안 해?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형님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에휴, 자식 농사가 제일 어렵다더니.
저는 웃었습니다. 쓴 웃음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첫째는 여전히 방에 있었습니다. 둘째는 밖에 나가 있었습니다. 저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에 앉았습니다. 형님 말이 맞았습니다. 버려야 했습니다. 그래야 제 몸이라도 추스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모질게 굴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한심해도, 아무리 화가 나도 그래도 제 자식이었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저는 택시를 몰았습니다. 아플 땐 진통제 먹어가며 택시에 올라 손님을 태웠습니다. 하루 종일 운전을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또 돈이 빠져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둘째 차 보험료라고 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다음 날도 택시를 몰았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아직 가장이었으니까요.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속이 뒤집혔습니다. 화장실로 뛰어갔습니다. 변기를 붙잡고 토했습니다. 뱃속이 텅 빌 때까지 토했습니다. 옆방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와 키어키어키어키어키어 웃겨.
첫째였습니다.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통화하며 웃고 있었습니다. 저는 변기에 기댄 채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세면대에서 입을 헹궜습니다. 거울을 봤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알람이 울렸습니다. 몸이 무거웠습니다. 그래도 일어났습니다. 거실을 지났습니다. 첫째 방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밤새 게임을 한 모양이었습니다. 주차장으로 내려갔습니다. 둘째 차가 서 있었습니다. 제 택시에 올랐습니다. 시동을 걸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손님을 태웠습니다. 운전을 했습니다. 신호 대기 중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죽으면 저 아이들은 울까요? 장례식에는 오겠죠. 안 올 수는 없으니까요. 근데 그때는 정신을 차릴까요? 아니면 그냥 그대로일까요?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저는 다시 출발했습니다. 점심때가 됐습니다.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김밥을 샀습니다. 포장을 뜯었다가 그냥 뒀습니다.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후에도 계속 운전을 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첫째는 여전히 방에만 있습니다. 둘째는 여전히 차를 몰고 다닙니다. 맨날 면접 본다고 하는데 본 적은 있는 건지. 어제도 돈을 보냈습니다. 리스비였습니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끊어내지 않는 이상 아들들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저는 운전을 합니다. 살아있는 동안에는 벌어야죠. 조금이라도 남겨줘야죠. 저는 암 4기입니다. 그래도 오늘도 택시를 몹니다. 이야기가 너무 길었나 봅니다. 두서없이 횡설수설했습니다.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사람 얘기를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말할 곳이 없었거든요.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이어갈 힘이 됩니다.